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희궁 지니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2022년에
네.
대박이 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네.
그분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일단은 제가 나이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대박이 나실 분들.
예.
36, 또 41, 그리고 53, 그리고 66. 이 분들은 좀 대박의 조짐이 크다, 크게 보인다. 일단은 대박이라고 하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것도 대박이라고 봐야 돼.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귀인 또한 내가 대박이다. 뭐 하늘에서 뭐가 갑자기 로또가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무언가가 좋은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또 내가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하는데 내가 한동안 연애를 조금 많이 못했고 외로웠었는데 그 연애로 인해서 내가 늘 기분 좋은 일들만 반복이 돼. 그러다 보면 내 운기가 자체가 운이, 그러니까 뭔가가 밝은 기운이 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것 또한 대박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또 문서적인 것만 얘기를 할 수 있지는 않지만 또 내가 문서적인 것도 또 어떤 부동산적인 부분이라든지 재테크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 어떤 상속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것들을 받는다, 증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 또 대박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승진, 취업, 생각지도 못한 또 취업이 됐다라든지 좀 고생하면서 취업을 계속 실패를 보다가 취업에 내가 운이 열린 것도 대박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승진하는 것도 올 한 해는 내가 대박이 날 것이다 라는 이게 징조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서적인 거, 승진, 취업, 어떤 이런 부분들, 부동산적인 거, 뭐 증여라든지 이런 부분들, 또 연애라는 어떤 부분도 마찬가지고 또 어떤 시험적인 부분도 합격하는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또 새로이 무언가 시작을 한다, 뭐 결혼도 될 수 있고 무언가 또 될 수도 있고 또 그런 부분에서 모든 것이 대박이 나는 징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대박 나셔서 임인년 한 해 늘 좋은 일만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시간에 또 뵐게요.
요새 진짜 너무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이분들한테도 조금 좋은 소식들이 많아졌으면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바람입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늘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